서울특별시 송파구에 위치한 한 DYB의 캠퍼스. 우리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DYB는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방문했다. 조용한 복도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 그 소리를 따라가 봤다.
안녕하세요. 지금 좀 있으면 수업이라서 수업 준비하고 있거든요. 촬영이요? 무슨 촬영이요? 네, 괜찮습니다.
흔쾌히 촬영에 임해주셔서 감사한 이수민 선생님이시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파 캠퍼스에서 중학교 1학년 송스클래스랑 초등학교 4학년 오디세우스 클래스 맡고 있는 이수민입니다.
여러 질문에도 웃으며 대답해 주시는 이수민 선생님. 선생님의 행복 출처는 어디일까?
제일 좋아하는 거, 행복한 거, 아이들이 저를 많이 좋아해 줄 때.
선생님 교실을 둘러보니 아이들이 선생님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았다. 웃음이 많은 선생님의 수식어도 물어봤다.
수식어요? 글쎄요. <laughs> 에너자이저? 힘들고 지치다가도 막상 일을 딱 몰두하고 아이들 앞에 서면은 다시 막 에너지가 올라오고 제가 좋아하는 일에 제가 에너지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너무 내 칭찬 같나? 자랑 같나? <laughs>
교실 곳곳에 학생들 뼈 때리는 글귀들이 많았다. 출근해서 숙제 검사, 오답 체크 등 바쁘신 선생님. 선생님의 손은 쉴 틈이 없다. 현재 라이브로 진행되고 있는 송스클래스 수업. 라이브 수업의 장점은 무엇일까?
그리고 또 아이들하고 상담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오프라인 상에서는 따로 부르기가 사실 되게 힘든데 온라인 상에서는 바로 문자에서 누구야 우리 선생님하고 잠깐 얘기 면담 좀 하자. 언제 시간 괜찮니? 오늘 뭐 4시에 괜찮으면 들어와봐. 해서 화면으로 제가 바로 보여주면서 보면은 너 여기 이게 몇 점이고 여기서 이러이러한 문제 틀렸어. 이런 거 어떻게 보완해야 될까 같이 얘기하기도 되게 수월하고, 아니면 채팅창을 잠시 풀어줘서 이거에 대해 선생님이 질문할 테니까 한번 써봐. 너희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써봐. 하면은 오히려 평소에 학원에서 조용하던 아이들도 이런 텍스트로 하는 건 오히려 또 되게 편하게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에비추 덕후 선생님의 에비추 자랑이 시작되었다. 하지만 선생님의 자랑은 따로 있다고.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그동안에 같이 친구들 사진들.
선생님의 에너지 원천이 학생이라고 말한 이유가 이해된 순간이었다. 송스 클래스는 어떻게 진행될까?
수업 시간은 6시, 10시 동일한데 온라인으로 최대의 이제 효과를 끌어내기 위해서 따로 스페셜 클래스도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제 분기별로 컨셉을 정해서 문법 강화라든지 지금은 이제 토플 강화 수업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수업 끝나고 1시간 안쪽으로 이제 원어민 선생님 시간이 많다는 게 또 장점이기 때문에 이제 반반 half and half로 수업을 하거든요. 평소에 학교나 다른 그 어디서도 할 수 없는 정말 많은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가 있어서 뭐 소설책 읽기부터 해서 스스로 이제 소설책을 써보기도 하고, 그다음 디베이트도 해보고, 그리고 이제 프레젠테이션도 해보고, 그룹 워크로 다양한 협동심이라든지 리더십이라든지 다양한 또 능력을 기르면서 원래 매년 이제 송스에서 하는 게 송스 1, 2, 3학년 전체 다 모여서 원장님 직강, 이제 선배들 멘토링 이런 것들 꼭 빠짐없이 진행을 했고, 연말에 Save Contest라고 해서 정말 페스티벌처럼 1년을 공부한 걸 이제 수확하는 그런 느낌으로
송스 클래스의 강점을 물어봤다.
가장 글쓰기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클래스가 송스 클래스인 것 같아요. 컨텐츠를 아이들한테 주는 거는 이제 원장님께서 많이 송스 클래스에 신경 써주고 계시기 때문에 문샷이라든지 스완이라든지 저희는 타임 매거진을 통해서 최신 이슈나 시사들, 요즘에 꼭 생각해봐야 되는 그런 핫 이슈들 아이들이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글로써 나타내 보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토플이죠. 뭐 1년 1년 지나면서 10점, 20점 오르고 3학년쯤 가서는 100점 이상도 그냥 거뜬하게 받아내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궁극적으로는 특목고 본인이 원하는 학교로 가면.
갑자기 인터뷰 도중 자리를 뜬 이수민 선생님. 급하게 따라 나섰다.
일용할 양식을 일하다 보면 배가 안 고파가지고 억지로 뭘 사다 놔야 돼요.
사거리를 두리번거리시는 선생님.
뭐 먹지? 맛있는 거.
한참 고민을 하다가 들어간 곳은 샌드위치 가게. 촬영팀 샌드위치도 샀다며 건네시는 선생님. 선생님께 감사했다. 다시 두리번거리시다 들어간 곳은 밥을 파는 가게. 일용할 양식을 득템하신 후 다시 캠퍼스로 복귀한다. 선생님이 송파 송스 M1 학생들과 소통하는 hot place다. 숙제 제출과 피드백이 각 학생 폴더마다 이루어진다.
학생들이 빽빽하게 한 숙제를 보니 역시 DYB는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다. 선생님의 피드백도 학생들 열정 못지않다. 숙제뿐만 아니라 학생들과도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자유 게시판도 만드셨다. 눈에 띈 선생님의 위키백과 나이 20살 진실일까?
저의 피셜로 저는 선생님 20살이야 라고 항상 얘기하거든요. <laughs> 신조어 같은 것들 나름 저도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신조어 테스트를 준비했다. 송클 M1 선생님은 신조어를 얼마나 알고 계실까?
많관부? 관이 뭐지? 관계! 많은 관계는 부질없다.
선생님 취향 저격 성공.
무물? 무물? 문물 아니고 무물이요? 아, 무용지물!
한 문제도 못 맞히신 선생님은 옛날 사람이시다. 이수민 선생님께서 리딩 스마트 책을 자랑하고 싶다고 하셨다.
제일 먼저 저는 아이들 질문
DYB의 커리큘럼인 서큘러 시스템이 제일 잘 스며든 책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제 pre-reading question 넘어가서 각자 이제 질문 읽어보면서 간략한 이제 debate, discussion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평소에 이제 원장님께서 그런 어원 수업적인 부분 많이 다뤄주시다 보니까 저도 같이 설명하면서 아이들이 save나 다른 걸 공부했던 거를 다시 한번 또 떠올릴 수 있고, 배웠던 단어를 reading에서도 적용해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paragraph별로 introduction부터 body conclusion까지 나눠서 각 단락의 main idea와 supporting detail을 잘 잡아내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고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문제풀이까지 다 하고 이제 listening comprehension으로 넘어가서 토플 유형, 수능 유형 귀로 들어보면서 아, 내가 들었던 내용이 그전에는 잘 몰랐던 거지만 읽고 나서 들으니까 훨씬 더 잘 이해가 되네 라는 걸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일단 취지거든요. 여기서 또 연계해서 원어민 선생님 시간에 speaking이나 writing까지도 연관 지어서 또 할 수 있거든요.
송파의 열정 만수르 이수민 선생님. 선생님이 생각하는 송스는?
송스는 송스다. 송스 클래스니까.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 사이에서도 쟤 송스니까. 당연히 뭐 잘하겠지. 적극적으로 잘하는 애. 항상 뭐만 하면 다 잘하는 애. 송스라는 타이틀이 정말 큰 것 같아요. 되게 의미가 큰 것 같고,
학생들의 사랑을 많이 받으시는 이수민 선생님. 선생님이 되어서 좋은 점을 물어봤다.
제가 뭔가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로 인해 아이들이 공부하는 걸 즐거워하고, 저로 인해서 학원에 오는 거를 행복해하고, 그리고 저로 인해서 목표가 생기고 몇 년이 지나도 잊지 않고 계속 연락해주고 찾아와주고, 이런 게 이제 가장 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열정 만수르 이수민 선생님을 응원합니다. 안녕.